나는 많은 길을 걸어왔다. 내가 걷는 길은 태양보다 눈물이 더 많았다. 아침부터 찬 비가 내린다. 나에게 지구는 하나의 커다란 눈물방울. 젊어서 먼저 생을 완주한 나의 동지들이 폭음 속에서 내 품에 안기던 여윈 아이들이 영혼의 총을 들고 산으로 가던 소녀 게릴라들이 그만 등을 돌리고 싶은 길에서 나를 부르는 소리. 눈물이 길이다. 눈물이 길이다. 눈물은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안다. 눈물이 흐르는 길을 따라가라. 눈물이 길이다. 눈물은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안다. 눈물이 흐르는 길을 따라가라. 박노해 시인의 숨고르기 눈물 흐르는 지구의 골목길에서. 사진에세이 길 수록시. 눈물 흐르는 지구의 골목길에서.